야, 이거 뭐야? 뭐야 이거?
뭐야 이거?
이게 뭐야? 감정 표현이? <laughs>
<laughs> 지랄을 하고 있네.
아니, 시간데. 아,
아, 나 왜 이렇게 웃기냐.
그래 사이드.
적을 발견했어요.
그래 포인트 가요. 나이스. 나 불. 그 포인트 한번 봐줘야 되긴 해. 여기 이 층 쌈장 없어요.
어, 성환아 천천히 잡자.
터질 수 있어? 터트려야 되는데. 형아 힐 줘 이거. 그냥 보내자 이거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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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케어 케어 케어하고 케어. 이거 한 대 맞춰놓을게.
파라를 하네. 파라 한 대.
파라 반이다.
우리 라마 봐줘야 돼.
나 이거 죽었는데? 아이고. 우리 라마 원인데?
파라 잡았는데?
나이스다. 라마 케어만 해볼래? 야, 패드! 피해! 나이스.
타이어, 아, 파, 거쳐, 거쳐!
막았다, 막았다.
파라 또 컷.
나이스. 파라 잡는 정크노.
아, 윈스 개핀데. 까비.
끝나?
오! 잡았네. 나이스.
아, 나 힐 밴 빠졌어.
파라 열받았다.
저럴 때 개 깔고 할게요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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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굿.
캐리하잖아.
파라 두 대. 디나이 기름?
파라 또 짤!
아, 헤드. 다음에 오른쪽 안 와봐봐.
거점 봐줘야 돼요, 거점. 거점 봐줘야 돼. 나 혼자 안 돼.
포인트로 봐야 돼. 원숭이 반.
우리 저거 라바트를 봐줘야 돼.
아.
어떻게 안 되나?
라마 힐 안 되나, 이거? 라마 없긴 해, 이거.
어, 아파라. 아우, 씨발, 까비. 아, 존나 잘해줬는데.
아, 네.
아, 개 잘했는데.
빠지자, 이거. 나 힐 한번 주긴 해야 돼. 어, 얘네 두 개 뺐다.
이건 어쩔 수 없고.
파라 헤드. 파라 잡았어? 원숭이 내 쪽에. 아나 헤드.
<laughs> 맥클이 오른쪽으로 못 도망가게 오른쪽만 계속 쐈죠, 일부러. 어차피 오른쪽 테로만 차단하면은 잡는 거라서. 주요 특전 찍혔고. 야타 잘 가라. 아, 까비. 뭐야. 아, 까비. 다시나 밟아봐.
벌써 원일이에요?
와, 엉덩이 존나 세노. 새끼 엉덩이 엉덩이 뿡? <laughs> 잡고 싶긴 한데 지금. 아, 오케이. 초월은 뺐어. 제발 일 킬만 나와라.
얘네 다 뺐다. 캐서디 오른쪽 아래. 캐서디 뒤에 있어요. 지금 가볼래?
거점 봐야 돼.
포인트 밀린다, 우리. 원숭이 반.
여기 궁 있나 보다. 더시야, 더시야. 윈스턴, 윈스턴. 화물, 화물, 화물.
야, 포인트, 포인트, 포인트! <laughs> 원숭이 피해!
아, 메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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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건.
백도 조심. 야사 내가 잡고.
어우, 씨.
피일이야. 잡았어?
거점 트레와요. 거점 쪽 와줘요.
포인트 트레만 정리하면 되거든.
어디 갔어요? 나이스.
끝.
아, 잘했다, 잘했다. 파라? <laughs> 파라 팔 데스야, 팔 데스. 내가 이런 천장 낮은 맵 파라는 잘 잡아가지고 천장 높은 맵 파라가 좀 빡세지. 이런 맵은 뭐 one day two day 상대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귀엽습니다. 예. 어. 또 시작됐다. 또 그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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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연이 또 시작되었어.
아니, 근데 이게 감정 표현이?
아, 방해하지 마세요.
위, 위에서요, 위에서.
어어어. 어허.
<laughs> 아니, 이게 감정 표현이.
我的fuck！
<laughs>
이게 뭐야, 이게. <laughs> 개지린다.
<laughs> 야, 김연아 저리 가라요. 어? 아, 나 왜 이렇게 웃기냐.
개웃기네, 진짜. 파이팅요. 자, 왼쪽 밀게. 한조 째고 있다.
한조 한 대. 에이, 한조 피관리 안 된다. 가자. 하나 또 짤! 시그마 더, 시그마 더, 시그마 더.
아이고, 방금 던졌는데, 쏘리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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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어, 잡아, 잡아, 잡아.
밀어봐, 그냥 밀어봐, 이거.
캐리하잖아, 캐리하잖아.
야, 시그마 피해!
그렇지, 캐리하잖아.
아, 저 지렸는데? 한조 조심.
지렸죠.
나 방금 못 풀어줘.
파라까지 따고.
怎样？
캐리할게.
이건 밀어야 돼.
어?
<clears throat> 어좀 밟으면서 가자. 아나 해도 안 돼. 아나 존나 피해. 팔아, 여기.
你这谁踩点了？妈的，我这里
모르겠다.
我一直在，你们卡这边，我在卡这。
아유, 야, 아, 아.
啊，那能谁不？
라마,
어, 씨발.
라마 피해? 라마, 저거 빠졌다.
와, 좆될 뻔했어. 못 온다, 나이스.
넣었다, 넣었다. 라마 정리하자, 이거.
나이스, 주방. 아, 주방 좋았다. 자리야, 나이스.
아이고, 뭔 애들이냐, 이거.
아, 씨. 이런, 씨.
A 나왔네. 한조 여기.
아, 왜 이러세요?
大毛万，这把赢了行。
My first.
렛츠고. 라마? 라마 빠졌는데.
못 온다, 못 온다. 바보다, 바보. 바보 됐다.
이거 라마, 라, 아이고.
아마 뭐야. 어우!
라마 해도?
아마 좀 때려놓긴 했어요.
이제 라마 반? 아이고, 홀 뺐다.
나 여기 어그로 끌고 있긴 한데. 아, 씨발.
저 피해! 한조.
아, 한조 존나 깝치네. 개꼴보기 싫게.
이빨 거 하고 싶은데. 어, 이쪽 밀어보자.
그래, 그래. 참교육 했어야 됐어, 저건. 너무 까불었어. 라마 하프!
야, 라, 라마 여기. 혼자. 피해. 나이스.
밀어, 밀어, 하면. 한번 보여주세요, 바티님. 아, 깝이야.
<laughs> 네, 여기 하이딩하고 있고.
어, 나한테 온다.
没 no 税，没 no 税。
잘 해야 돼, 여기서.
车。
아! 아, 나 죽었다, 이거.
아, 나 이거 포 이 초.
어? 어, 나이스. 자리야가 봐줬네.
아이코.
해볼게, 해볼게. 아!
나도 빠졌어.
아, 이러면 애매한데. 메이 나한테.
도박이 안 나오네.
아, 메이, 메이 one! 메이 one! 아, 씨!
하나 해도?
라마트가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, 저거?
라마.
자리야 못 살린다, 이거. 타이밍에 받았다.
아.
아,
아.
나와볼래?
한조, 한조, 한조.
다 묶었는데, 이거 진짜?
와, 다 터졌죠. 맛있다. 화물 쓰리, 포인트 쓰리, 포인트 쓰리, 포인트 쓰리.
포인트, 포인트. 야, 메이, 메이, 메이 이 층. 메이, 메이. 야, 아나 뒤에 있다, 아나, 아나 뒤에.
버려, 버려, 버려.
근데, 메인, 메인 보면 될 듯?
포인트 쓰리, 포인트 쓰리.
메인 와볼래? <clears throat> 바트님 이거 죽으면 안 돼. 어, 나이스. 잘 들어갔다, 이거.
밀어! 아, 나이스.
나이스!
아, nice, nice.
哦，nice。
<laughs> Nice.
아, 바티 이거 봐야 되는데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다행이다.
<laughs> 예.
최고의 플레이.